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어, 칠월이 삼분의 이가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어, 칠월에는 음, 지수가 좀 내리지 않을까 걱정을 좀 했는데요. 다행히 예, 지수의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은 코스닥 차트인데요. 어, 칠월 들어서 지수의 흐름이 나쁘지 않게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남은 기간 동안, 칠월 남은 기간 동안 매매를 잘 하셔서 칠월의 매매를 좀 좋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어, 오늘 상한가가 네 종목이 나왔습니다. 더코디, 코이즈, 인벤티지랩, 음, 이거 좀 바꿀게요. 예. 더코디, 예, 그리고 코이즈, 인벤티지랩, 어, 제이스코홀딩스 네 종목의 상한가입니다. 이 중에서 더코디 같은 경우는 점상이죠. 그리고 환기 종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환기 종목은 매매를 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이 환기 종목 자체. 그래서 이 종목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거래대금 자체도 굉장히 적죠. 이 점상이라 어떻게 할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넘어가고, 코이즈를 보면 네, 어, 보시는 것처럼 네, 쭉 하락세가 지속이 되다가 이 하락세, 하락세를 깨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상한가가 나왔는데 음, 하락 추세가 조금 음, 좋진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차트라서. 그리고 거래대금도 삼백사십구억, 아주 좋은 거래대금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벤티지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네, 인벤티지랩 오늘 시가갭 좋고 어, 제가 좋아하는 차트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인벤티지랩 오늘 어, 거래대금이 사백억인데 분봉 차트를 보시면 오전에 열한 시 이전에 거래대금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백억 이 거래대금이 물론 굉장히 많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아주 적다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좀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이스코홀딩스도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음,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도 코이즈처럼 어, 이렇게 하락 추세를 깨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코이즈하고 이 종목은 좀 다릅니다. 제이스코홀딩스는 제가 좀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코이즈는 그렇지 않고 제이스코홀딩스는 그렇습니다. 음, 그 차이점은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이스코홀딩스 오늘 거래대금이 오백육십억입니다. 이 종목도 분봉 차트를 보면 네, 오전 열한 시 이전에 거래대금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이스코홀딩스 오늘 거래대금이 오백육십억, 어, 나쁜 거래대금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아닌데 나무기술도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어, 상한가에 좀 가주지 않을까 했는데, 예, 상한가는 못 가고, 예, 상한가에 근접한 장대 양봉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가 기준으로 이십팔 점 공오 퍼센트, 종가 이십칠 점 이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나무기술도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벤티지랩, 어, 제이스코홀딩스, 그리고 나무기술, 어, 이 종목들의 차트를 살펴보고 그 차트를 바탕으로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 세 종목 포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볼 때 이동평균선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 이동평균선을 지지선이나 저항선의 역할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주가의 추세를 볼 때도 이동평균선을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은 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입니다. 그러면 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 어, 주식 공부를 조금만 하신 분들은 모두 이제 알고 계신 그런 내용일 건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골든크로스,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골든크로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십일선 뿐만 아니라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일선도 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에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대표적으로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골든크로스가 가장 유명하지만, 음, 육십일선 그리고, 어, 백이십일선을 활용해서도, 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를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음, 사십일선도 추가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사십일선, 그리고 오일선, 육십일선 또는 오일선, 백이십일선 이런, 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상승의 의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더블로 나오면, 예, 두 개가 겹쳐 나오면, 예, 그러면은 더 좋은 상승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를 하면서 사십일선을 같이 뚫었다. 그러면은, 어, 더 좋은 상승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육십일선을 같이 뚫었다. 혹은 백이십일선을 같이 뚫었다 라고 하는 것은 좋은 상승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는, 어, 오일선이, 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 선을 같이 뚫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도 아주 좋은 상승의 의미가 됩니다. 여기에 거래대금만 더해지면 그러면 그 종목은 당일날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에 어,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지표 추가, 이동평균선, 가격 이동평균 치시면 설정이 됩니다. 음, 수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수치를 좀 바꾸겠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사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라인 설정으로 가서 오일선은 검정색으로 좀 진하게 하겠습니다. 어, 이십일선 음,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 좀 진하게. 그리고 사십일선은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좀 진하게. 그리고 육십일선 녹색으로 좀 진하게 하겠습니다. 백이십일선 쥐색으로 할게요. 좀 진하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쥐색은 검정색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회색으로 하겠습니다. 아, 분홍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나무기술 차트를 보시면 네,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어, 영역을 좀 지우겠습니다. 네, 나무기술 차트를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어제 차트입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아직 못 뚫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때요? 네, 상향 돌파를 했죠. 그래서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동시에, 예, 그러니까 골든크로스가 두 개가 동시에 발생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동시에 뚫었죠. 음, 다른 종목, 예, 제이스코홀딩스 보겠습니다. 제이스코홀딩스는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예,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사십일선 밑에 있습니다. 어제 차트입니다. 오늘은 어때요? 이십일선과 사십일선을 동시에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골든크로스가 두 개가 동시에 발생을 했죠. 인벤티지랩 보겠습니다. 인벤티지랩 이렇게 보시면 네, 이게 어제 차트입니다. 오일선이 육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을 못 뚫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때요? 오늘은 두 개를 다 뚫었죠. 그러니까 오일선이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두 개를 동시에 골든크로스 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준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오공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먼저 이동평균으로 가겠습니다. 주가 이동평균 돌파로 가셔서 네, 오 이평선이 이십이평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사십이평선 골든크로스, 그 다음에 육십이평, 백이십이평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비씨디는 괄호를 묶겠습니다. and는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서 오어로 바꾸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어, 전체를 괄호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사십일선, 오일선, 육십일선, 오일선, 백이십일선. 네. 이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가, 어, 두 개 이상 발생을 하면, 어, 종목이 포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오일선, 이십일선은 필수고, 어, 오일선, 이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서 사십일선이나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어, 같이 뚫는, 예, 그런 조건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육십일선과 예, 백이십일선, 예, 오일선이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두 개를 동시에 뚫는 그 조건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and는 예, 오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전체를 다시 괄호로 묶겠습니다. 이러면 요 A 조건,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과 더불어서 사십일선이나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뚫는, 예, 그 조건입니다. 그리고, 어, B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입니다. 이에프가 두 번째 조건, 어, 오일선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동시에 골든크로스하는 그 조건입니다. 어, 이 둘 중에 하나, 어, 그러니까 골든크로스가 더블로 발생을 하는데 둘 중에 하나가 충족이 되면 종목을 포착해라 라고 하는 조건을 넣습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스물네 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하고 여기 거래대금 붙어야 되니까, 음, 거래대금 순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대금 순위 백이 조건을 넣고 다시 검색을 해보면 두 개만 포착이 됩니다. 제이스코홀딩스 그리고 나무기술. 음, 여기에서 보시면 인벤티지랩이 빠졌죠. 인벤티지랩은 보시면은, 네, 오전 열한 시 이전에 수급이 끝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오전 열한 시 이전에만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백이로 넣어서 잡으면은 안 잡힙니다. 그런데 장중에는 잡힙니다. 음, 이거를 백오십이로 바꾸면 네, 이렇게 잡힙니다. 인벤티지랩 포착이 되죠. 그리고 거래량 회전율 순위 보겠습니다. 네, 거래량 회전율 순위로 해서 백이 조건을 넣으면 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네, 세 종목만 포착이 됩니다. 제이스코홀딩스, 나무기술, 인벤티지랩, 네, 이 종목들 포착이 됩니다. 어, 이 종목들 오 분봉 차트를 좀 보면요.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오늘 매매하기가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눌려야 되는데 눌림 구간이 없어요. 예, 여기서 누-, 여기서 들어가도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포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이쯤에서 포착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오늘 매매하기가 힘듭니다. 나무기술은 음, 이쯤에서 포착이 됩니다. 이 종목은 이렇게 눌림 구간에서 들어가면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이 종목은 예, 여기에서 포착되는데 포착되고 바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눌리죠. 예, 이 눌림 구간을 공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눌릴 때 들어가면, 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이렇게 더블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는 그런 차트를 받고 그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주가 등락률은 아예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포착이 되죠. 어, 제가 말씀드린 오늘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 중에서 가장 좋은 세 종목, 예, 오늘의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세 종목을 모두 포착하는, 어, 그런 좋은 조건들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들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잘 공부하시고 본인에 맞춰서, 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조건 검색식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다라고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어, 이 조건이 좋기 때문에 이 조건들 잘 공부하시고, 음, 매매하시는데 잘 활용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는 의도로, 어, 오늘 조건 검색식 만들어 봤으니까, 어, 이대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어, 이 조건들을 이용해서 본인에 맞춰서, 예, 좀 더 공부를 한 다음에 본인에 맞춰서 잘 변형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